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 평택시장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소속 이병배 예비후보와 최호 출마 예정자가 기자회견을 열고 당내 후보 단일화를 제안했습니다. 3월 29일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나선 두 사람은 윤석열 정부의 성공적인 국정운영과 평택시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국민의힘 시장 후보의 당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며 후보자의 올바른 품성과 도덕성, 경험과 능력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이에 지난 3구 재보궐선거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제정한 7대 부적격자 후보 기준 등 저급한 언행 욕설로 지탄받고 친인척 채용 비리와 권력의 사적 유용이 의심되는 사람을 평택시장 후보로 내세울 수는 없습니다.
단일화에 합의하는 예비후보와 출마 예정자들은 3월 31일 18시까지 참여 의사를 밝혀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단일화에 합의한 예비 후보들간 4월 12일, 13일 양일간의 여론조사를 통해 4월 14일 단일화 후보자를 확정할 것이다. 보다 구체적인 여론조사 방식과 절차에 대해서는 후보 간 논의를 통해 확정할 것입니다.
발표 후 당내 후보 단일화 제안의 목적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는 지난 대선 평택지역 투표 결과에 따른 부족했던 민심의 극복을 위해 단일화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당의 입장에서는 지금 평택에서 이번에 진 2.8%의 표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후보들 간에 일체의 잡음이 있거나 문제점이 발생되면 안 된다는 판단을 해서.
후보 자격이 맞지 않는 인물을 밝힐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저급한 언행이나 욕설로 지탄받은 대상에 대한 내용이 유튜브 등에 떠돌고 있고 지난 지방선거와 총선에서도 시민들에게 많이 알려졌다며 실명을 거론하는 것은 예의가 아닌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29일 현재 평택시장 예비후보자는 더불어민주당 2명, 국민의힘 7명으로 총 9명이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